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4시부터 시작할 거거든요. 경복궁 구경하는 거. 그 전에 애니메이션 한 편 보고 갈게요. 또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더빙한 게 있는데, 요 케빈! 오랜만! 오!
안녕, 오랜만이야.
와, 반응이 이거밖에 안 돼? 와. 그리고 요즘에는 밖에서 놀지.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복궁 랜선 투어를 할 건데요. 구경도 하고 미니게임도 있으니까 저랑 함께 다니면서 한번 놀아보자고요. 자, 이쪽에 이제 제일 첫 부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 NPC 있는데 말 한번 걸어보시면 이따가 미니게임 할 때 힌트를 다 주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여러분들 정보를 얻으시면 됩니다. 광화문까지는 한번 걸어가면서 주변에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가시죠. 와, 이거 봐. 진짜 웅장하긴 하다. 자, 이쪽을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크다. 자, 여기는 현위치 2번입니다. 2번이 뭐냐면 흥례문이에요. 흥례문. 자, 옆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가 인솔 할게. 자, 2번 친구 빨리 오셔. 펭귄 친구, 펭귄 친구 이쪽으로. 자, 여기는 어디냐면 세 번째 문, 근정문입니다. 마지막 관문이에요. 오케이, 자, 이거 마지막 관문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은 바로 근정전이 나오는 거예요. 경복궁의 메인. 와, 그냥 진짜 압도적이다. 건물들 중에도. 와, 진짜 화려하다. 이거 약간 드라마나 우리 사극이나 영화에서만 봤던 건데. 또 나 왕 때린 사람. <laughs> 왕에게 이게 똑바로 쳐다보고 다들 머리를 조아려라. 자, 일단 왕이 계신 곳 언제 보겠습니까? 여기 평소에 들어오지도 못하는데 왕 의자에 한번 여러분들 한 번씩 앉아보세요. 예. 어우. 푹신푹신 할 줄 알았는데 좀 딱딱하네요. 나무로 만들었나? 자, 여기는 경회루야? 나라의 경사스러운 모임을 가졌던 곳이래요. 뭐 잔치하고 그런 건가 봐. 저 위에 올라갈 수가 있긴 할 것 같은데. 언제 보겠어 이런 거. 여기서 오, 이거 영화 같은 데서 봤던 것 같아, 이런 분위기. 이거는 뭘까? 이건 뭐야? 의자인가? 포토존! 아, 이 포토존. 거기서 지금 찍으실 분, 스샷 찍으실 분 한번 찍으세요. 예. 자, 여기는 뭐죠? 강녕전이래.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뭐 하는 곳이지? 너는 누구인고? 이곳은 임금님께서 잠을 청하는 침실. 와, 우리 임금님의 침실이었구나. 다른 곳하고 좀 다르다고? 용은 왕을 상징하고 하늘 아래 두 용이 있을 수 없으니 임금님께서 잠을 청하는 강녕전과 교태전에는 지붕에 용마루가 없. 아니, 우리 원래 기와 지붕에 용마루가 있었거든? 봐봐. 오, 진짜네. 여긴 뭔가 허전하다 싶었더니 한 하늘에 용이 두 마리일 수 없기 때문에 여기는 용마루가 없나봐요. 왕이 곧 용을 상징하니까. 아, 여기서 왕이 주무셨나봐요. 아, 이렇게 널찍한 방에 주무시려고 그러면 좀 무서웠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뭐지? 우물 같은 게 보이죠? 아, 수라간이네. 소주방. 소주방이 아니고 소주방. 임금의 음식을 준비하던 궁중부엌이네요. 장금이 있던 곳이네. 맞네, 맞네. 근데 약간 부엌같이 생기진 않았네요. 원래 나 막 아궁이 엄청 많고 이럴 줄 알았는데 아궁이 같은 거 있나 여기? 아궁이 찾으신 분?
아, 여기 있다. 아, 여기야. 대장금이 여기에 있었어 님들아. 아궁이 여기서 이제 만드는 거야 밥을. 자, 이제 경복궁의 전반적인 투어는 다 끝났고요. 미니게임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요게 300점 이상 점수를 획득하면 조각이 합쳐질 겁니다. 총 6조각 합치면 이모티콘 선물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첫 번째 게임은 자, 협동 두뇌 가동부터 갑니다. 요건 저 자신 있습니다. 더 많은 문제를 맞춘 팀이 승리. 이거 팀전이에요 여러분들. 머리 잘 써야 됩니다. 저만 믿고 오세요. 죄송하고요. 다들 두뇌 풀가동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국왕의 가마가 지나가는 길은? 아, 이거는 잘 찍어야 되는데. 님들 기억나세요? 아, 이게 답도 없다 그냥. 아예 답도로 찍어 그냥. 아, 이거 나 이거 모르겠어. 답도 없어. 일로 오세요. 야, 진짜 답도 맞았네. 자, 요걸 보겠습니다. 근정전 앞에 조정 양쪽에는 이것이 동서 양서 줄지어 있으며 동쪽은 무신, 서쪽은 무신. 이거 알았는데? 자, 경복궁은 정전이자 나라의 큰 행사가 치러지는 근정전이고요. 비석 같은 게 보이요? 참고로는 정종대왕께서 만든 것인데 비석이 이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기 봐봐, 저 비석 저기 하나씩 놓여있는 거 보이죠? 저기에 문무관 관리들이 쭈룩 서가지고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약간 그런 느낌, 그런 겁니다. 예. 어디에 님들? 잠깐만, 나 문제 제대로 못 읽어. 3번으로 가나? 아! <laughs> 집현전의 역할이 아닌 것은? 이거 왕의 침전이다. Yes! 복을 받는다는 의미를 지닌 강녕전의 부속전각. 아무나, 아야, 제가 4번 찍어! 아, 응지당이었대. 야, 저 어렵다. 아, 2번 맞았다. 아니, 근데 지금 맞춘 개수가 똑같은데? 아, 마지막 한 문제 남았어. 다행이다. 여기서 가르자. 무조건 맞춘다. 육적을 해서 나라의 농업과 교통업. 아, 이거 아까 봤는데. 아까 봤는데 이거. 이곳은 광화문의 큰 대로이자 6개의 관청들이 들어서 있는 육조거리지. 육조거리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조선시대 중심가예요 여기가. 님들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4번 와 4번 와 4번 와 4번 와 4번 와 4번 4번. 야, <laughs> 맞다. 야, 우리 이겼어. 홍팀 이겼어. 야, 역시 클래스. 내가 1등이야. 봐봐, 내가 똑바로 막 집중해서 보라 그랬지. 91점. 아, 요거는 반복 플레이를 통해서 점수를 쌓으실 수 있어요. 일단 요것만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요번에는 여러분들이 약간 원하셨던 것 같은 거 몸으로 하는 무과로 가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그거다. 로블록스 데스런. 점프 잘해요 님들. 점프. 오케이 오케이. 통과 통과. 나이스. 아, 안돼 안돼. 오, 길막. Yes! 자, 20개 약을 모아서 한의사한테 주면 약을 주거든요. 그걸로 좀비들을 사람으로 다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런 거. 이미 열었고. 자, 이거 열었어? 비었다. 비었다. <laughs> 야, 뭐야? 돌아가기도 전에 다 이게 변신시키네? 역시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시청자분들 덕분에 또 클리어. 쏘면 되나? 샷. 와, 이거 이렇게 떨어져? 샷. 와, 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지금 점수 30점이야? 야, 나 탄력 받았다. 뭐야, 왜 옆으로 가? 바람이 부네, 약간? 약간 바람 영향이 있네. 지금 몇 점이야? 330점! 오! 2등입니다! <laughs> 봐! 나 집중하면 해! 자, 두 번째 시험은 순발력을 테스트하는 표정 맞추기. 지금 1등이 5.69초거든요? 됐어! 나 1등이다! 요거 나 1등! 나 이번에 좀 빨리 맞췄지? <laughs> 아, 3등 아쉽다. 아, 0.1초 차이로 3등이야. 우리는 지금 또 하나 뭐 보러 가야 돼, 여러분들. 메인 이벤트 하나 남았습니다. 수문장 교대식이 있어요. 자, 여기 보이죠? 2번. 자, 2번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뭐 기다리는데 심심한데 뭐 사진 한번 또 찍죠. 기념으로. 우리 또 언제 찍어요? 요 근처에 한번 모여봐요. 나 사진 좀 찍게. 오케이. 자, 어떤 모습으로 지나갈지 상당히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거든요. 그 문을 지키는 수문장의 교대식 얼마나 거하게 일어날까. 자, 1분도 안 남았어. 시작이다! 이거야. NPC 겁나 많이 생기는데? 자, 뭐 따로 말 걸거나 할 수는 없고요. 자, 한번 이분들 교대하는 거 따라가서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언제 이거 교대식 할 때 옆에 이게 낄 거야. 실제 했으면 이거 곤장이다, 곤장. 살짝 나도 교대하러 가는 척. 나도 가는 척. 행렬인 척. 저 미리 좀 가 있어 볼게. 어떻게 교대하는지 한번 보자. 이분하고 이렇게 교대가 되는구나. 여기가 완전 첫 번째 문이잖아. 광화문. 흥례문에서 광화문으로 이렇게 교대가 되는 거네요. 수문장 교대식. 딱 왔어. 뒤에 줄 쓴 거 봐. 칼각이야, 칼각. 약간 군대 같네. 그냥 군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빤히 쳐다봐. 그럼 옆에 행렬들이 쭉 앞으로 와. 자, 뒤로 살짝만 빠져주세요. 한 보게. 여기서 딱 돌아서 교대가 되는 거야. <laughs> 아니 뭐야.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약간 간략히 간소화해서 구현된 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이분이 이제 근무 교대된 수문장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지켜주세요, 문을. 그리고 제가 또 아까 제대로 설명 못 드린 게 있어서 근정전으로 이동을 좀 할 거거든요. 자, 여기서 그냥 일반 스킨은 안 되고 최대한 이 경복궁이랑 어울리는 스킨 하면 좋대요. 왕이랑 같이 찍고 자기 SNS 하시는 분들 궁중문화축전 해시태그만 달면 구글 기프트카드 10,000원 추첨해서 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 마무리는 여기서 하자. 왕과 함께. 왕 때리면 안 돼. <laughs> 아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허, 어느 한전이라고 왕을 때리고. 자, 오늘 이렇게 랜선 투어로 경복궁 투어를 해봤는데 많은 분들 참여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저처럼 실제로 못 가봤던 분에게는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어요. 물론 가보셨던 분들도 아, 그때 거기가 거기였지, 이렇게 또 한 번 더 상기시킬 수 있고, 또 우리 역사 지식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미니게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른 분들도 서버로 들어가셔서 즐기실 수가 있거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단체샷 한 방만 찍을게요, 여러분들. 근정전 배경으로 우리 단체샷 기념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할게요. 야, 보통 수학여행이나 소풍 가면 요 계단에 줄줄이 서가지고 찍잖아. 저 맨 앞에서 요 안내원 가리고 있을 테니까 다들 계단에 좀 서주세요. 여기 딱 좋다. 자, 다들 쓰시고, 자, 스샷 좀 찍을게요. 오늘 즐거웠습니다. 랜선 투어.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브 찰칵. 자, 때려! 막판 때리고 끝내! 아, 때려! 지금 막 때려도 돼. 지금 막 끝났어. 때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휴, 다들 폭주하네, 폭주해.